예, 우리 이번에는 우리 에스라서 우리 공부의 마지막 강의인 삼 강입니다. 아, 내용은 우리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을 아, 전체적인 내용과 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메시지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감동의 드라마입니다. 사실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시로 남긴 시편 백이십육 편의 시인은 이 사실을 두고 꿈꾸는 것 같았다, 이렇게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 적어주고 있습니다. 페르시아에서 귀환한 이 사실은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벅찼던 일이라는 것이죠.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내신 것이죠. 고레스를 도구로 활용하셔서 약속을 이루신 것이죠. 이러한 예기치 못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응답하지 않았습니까? 힘든 길이었지만 귀환을 결정하고 돌아와서 자신의 개인 일들을 뒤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성전을 짓는 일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려움도 있었죠. 대적자들이 방해를 했습니다. 실력 행사하고 뇌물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전 재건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또 보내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건축을 합니다. 예배를 하는 예배 중심의 새 이스라엘이 탄생을 합니다. 그래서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은 감동과 감격의 드라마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궁금해집니다. 이러한 감동의 드라마를 연출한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을 재건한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 이런 감격적인 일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을까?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자면 죄송하지만 실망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 에스라서 육 장과 에스라서 칠 장 요 한 장 차이에는 오십칠 년이라고 하는 시간적인 간격이 있습니다. 성전 완성은 오백십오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에스라서 칠 장인 에스라의 귀환은 주전 사백오십팔 년의 일입니다. 따라서 요 사이에는 오십칠 년 정도의 시간적인 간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에스라서에는 이 오십칠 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불행히도 전혀 전해주고 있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에스라서 칠 장 이후의 내용을 거슬러서 반추해 보면 대충 어떤 생활을 했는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총체적 타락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 볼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은 바로 이러한 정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까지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각각의 내용들을 간단히 추린 이후에 메시지들을 함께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까지의 구조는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대로 다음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서 칠 장은 에스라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아닥사스다의 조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팔 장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이야기고, 구 장은 귀환해 보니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통혼의 현실, 그리고 그 통혼 현실 앞에 에스라가 드린 회개의 기도, 그리고 마지막 십 장은 개혁을 어떻게 이루어냈는가, 개혁운동 이야기와 통혼했던 사람들에 대한 명단들이 십 장에 실려져 있습니다. 상세한 구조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장별 내용을 칠 장부터 십 장까지 조금 더 한번 자세히 간추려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칠 장은 에스라에 대한 소개와 아닥사스다 조서가 주요 내용입니다. 먼저 에스라가 누구인가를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누구인가를 에스라 저자는 족보를 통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아론이라고 하는 모세의 형 아론의 십육 대 손이다. 곧 에스라가 제사장에 속한 사람이었다. 곧 제사장 가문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사였다. 이렇게 진술해주고 있습니다. 학사라는 말은 서기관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해 있었던 사람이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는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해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내가 한번 가르쳐보겠다. 이렇게 결심한 사람이었다 라고 에스라서 칠 장은 전반부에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뒷부분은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왕이 에스라를 귀환을 허락을 해주는 조서입니다. 아닥사스다는 조서를 통해서 에스라를 유다로 파견을 합니다. 파견한 목적은 세 가지로 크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에스라야, 너 가서 예루살렘의 정형을 잘 살펴보고 오거라. 두 번째는 은과 금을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헌물로 가서 드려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율법을 가서 잘 가르치거라. 이런 세 가지 정도의 임무를 에스라에게 주는 그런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에스라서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아람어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일 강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아닥사스다 조서는 외교 문서이기 때문에 아람어라는 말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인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가 페르시아로부터 유다로 돌아오게 됩니다. 팔 장의 전반적인 내용은 에스라와 함께 돌아왔던 귀환자들 명단이 실려져 있고 뒷부분은 구체적으로 에스라가 백성들을 데리고 어떻게 돌아왔는가, 귀환자들의 귀환 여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귀환자들의 명단이 전체 천오백십사 명 정도 왔다고 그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이 사람들을 데리고 여정을 출발하기 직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확인해 보니 레위인들이 한 명도 그곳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래, 그래서는 안 된다. 제사장 중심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한테, 사람들을 보내서 레위인들을 모셔오게 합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이 함께 참여한 이후에 드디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에스라서 팔 장 뒷부분의 이야기는 예루살렘까지의 돌아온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출발하기 전에 아하와 강이라고 하는 그 강가에 사람들을 다 모은 이후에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루살렘까지 가는데 평탄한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 봉헌할 예물들을 운반할 사람들을 선출을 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다 마친 이후에 약 사 개월간에 걸치는 그런 긴 여정을 시작을 해서 결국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하는 내용이 에스라서 팔 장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에스라서 구 장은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하자마자 유다 땅의 편만에 있는 통혼 현실에 대해서 개탄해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구 장 앞부분은 통혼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가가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물론이요, 방백들, 두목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모두 이방 여인을 데리고 와서 살고 있는 통혼에 참여하고 있는 현실을 적시를 합니다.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알게 된 에스라가 속옷을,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서 앉아서 애통을 하였더라. 이렇게 에스라서 구 장 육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가다듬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러워 낯이 뜨뜻하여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 기도를 합니다. 공동체의 죄악을 자신의 죄로 끌어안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만 더 보여주십시오. 간절히 하나님께 호소를 하는 이야기가 에스라서 구 장의 전반적인 이야기입니다.
에스라서 십 장 마지막 장이죠. 그 마지막 장에는 개혁 운동을 어떻게 이끌어냈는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에스라는 여전히 성전을 떠나지 못하고 성전에 엎드려서 울며 기도를 합니다. 개혁해야 될 현실이 너무 큰데 무엇부터 손에 대야 될지 앞이 캄캄한 이 에스라는 사람들을 모아서 뭔가 힘을 규합해서 세력 대결을 하는 일로 개혁을 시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는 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랬던 이 에스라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에스라 주변으로 모여들기를 시작을 합니다. 자신들이 있어야 될 회개의 그 자리에 자신들 대신 앉아있는 에스라를 보고 사람들이 하나 둘씩 찔리고 그곳으로 모여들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모여든 이들 중에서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은 에스라가 에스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라여, 일어나십시오. 우리가 당신을 돕겠으니 개혁을 하십시오. 에스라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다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골방으로 들어가서 장고를 하며 하나님께 다시 한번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지금 통혼 현실이 되어 있는데 수십 년 동안 살아왔던 이방 여인이라고 내보내고 이혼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뭔가 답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다시 나와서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요구를 합니다. 이방 여인들 내어 보내라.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고민을 합니다. 오랫동안 살던 아내와 이혼한 것 쉽지 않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 어떤 이들은 유야무야 시킬 속셈으로 시간을 달라고 부탁을 하며 지연 작전을 씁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요나단과 다른 세 명이 이러한 지연 작전에 제동을 걸고 에스라의 제안에 개혁에 힘을 실어줘서 결국 성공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사람들의 명단을 조사하게 합니다. 약 삼 개월 동안에 걸쳐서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조사된 사람들의 명단이 에스라서 십 장 마지막 부분에 실려져 있습니다. 그곳에 제사장 열일곱 명, 레위인 여섯 명, 노래하는 자 한 명, 문지기 세 명, 이스라엘 백성 팔십사 명의 명단이 에스라서 십 장 마지막에 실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을 간단히 간추려 봤는데 이 내용들 가지고 한 세 가지 점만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성전 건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칠십 년 전의 약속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성전 건축 될 때까지 하나님은 열심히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성전 건축을 하셨을까요? 하게 하셨을까요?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하나님이 소원하신 것이죠. 왕국으로서의 이스라엘은 이제 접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다시 새 이스라엘이 시작되기를 하나님 기대하신 것이죠. 이제 성전이 감동스럽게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를 해야 됐을까요? 불행히도 말씀을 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한 이후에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한 무엇을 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없습니다. 에스라 육 장에서 성전 건축을 한 이후에 에스라가 돌아오는 사백오십팔 년까지 오십칠 년 동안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중심으로 무엇을 했는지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에스라 칠 장 이후의 기록을 반추해보면 한 것이 있기는 하죠. 뭡니까? 통혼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전 짓기 전에 그야말로 구심점이 없었던 그런 시기의 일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통혼에 대해서 꾸짖을 만한 신앙 지도층 인사가 없었습니까? 에스라서 이 장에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단을 보면 귀환한 사람들 중에서 제사장들의 수만 사천이백팔십구 명이었습니다. 신앙의 지도자들이 없었던 것이 아니었죠. 하지만 에스라가 오기까지 장장 오십칠 년 동안이나 통혼한 상태 그대로 그렇게 살고 있었던 것이죠. 백성들만 그렇게 했습니까? 제사장들, 레위인들, 두목들 모두가 다 그렇게 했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는커녕 통혼 세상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성전 건축 그 자체가 목적일까? 얼마나 힘들게 성전 건축을 했을까? 수십 년간 눈물 흘리며 지은 성전에 대한 그 감격, 그리고 그 이후에 해내야 될 당연한 책임은 어디 가고 통혼의 현실만 남았을까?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자꾸 우리 한국 교회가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곳저곳에 하나님의 교회들이 많이 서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열심히 하나님께 헌금하고 그래서 성전을 많이 지어놨습니다. 여러분, 성전 짓는 것이 과연 유일한 목적입니까? 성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혹 우리도 에스라 오기 전에 오십칠 년 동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통혼한 현실처럼 우리 한국교회도 혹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한번 본문으로부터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만한 메시지입니다. 에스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포로기 이후의 개혁자에는 에스라가 있고 느헤미야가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두, 두 중요한 지도자들이 유다 밖으로부터 왔습니다. 유다 밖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회를 개혁해내기 위해서 본래 유다 안에서 사람들을 찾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 안은 통혼으로 얼룩져 있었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에 통혼에 방치된 이 현실을 하나님이 보셨겠지요. 유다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없음을 아신 하나님이 유다 밖을 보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눈길이 에스라에게 머물게 됐습니다. 왜 에스라였을까? 많은 사람들 중에 왜 에스라였을까? 여러분, 에스라가 누구였습니까? 느헤미야와는 달리 에스라는 사실 별다른 직책이 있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느헤미야서를 잘 살펴보시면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고관 중에 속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에스라는 그 느헤미야와는 달리 정말 그런 점에서 볼 때는 볼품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특별한 직책이 없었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느헤미야가 갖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뭐죠? 다른 것은 없었지만 에스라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익숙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능통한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에스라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었습니까? 유다 땅도 아니었습니다. 성전도 없는 바벨론 그 땅에 살아왔었던 것입니다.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됐기 때문에 누구 하나 모세의 율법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이미 쓸모없는 고문서가 됐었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가치 없는 책으로 그렇게 치부했었을 그런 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바벨론 땅에서 다르게 살았습니다. 율법을 연구했습니다. 언젠가 유다가 다시 하나님의 이 율법 말씀 위에 세워질 날을 기대하며 한 구석에 처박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공부하고 연구하시죠. 연구한 것이죠. 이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눈길이 머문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라를 하나님께서 유다의 개혁자로 불러내신 것이죠. 여러분, 이 에스라는 율법을 이렇게 연구한 사람만이 아닙니다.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했다고 그랬습니다. 준행했다는 것은 살아본 것이죠. 율법을 머리로만 읽은 것이 아닙니다. 손과 발로 읽은 것이죠. 손과 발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을 때 유익을 알게 된 에스라는 얼마나 귀한가 깨닫게 됐을 터이고, 이것을 백성들에게 꼭 가르치고 싶은 열망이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마음을 하나님이 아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시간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사용하셔서 율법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기로 결심했던 이 에스라를 하나님의 시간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유다로 부르신 것이죠. 여러분, 요즘 우리 교회 주변에 성경 읽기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눈으로만 성경을 읽지 않고 그 다음에는 가슴으로, 마음으로 읽어야 된다 그럽니다. 한 가지 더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발로 읽자, 그런 운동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연구한 것 필요하고 에스라처럼 발로 준행하면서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했을 때 그 기쁨을 알게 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또한 우리들의 자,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전수하는 것, 우리들의 마땅한 책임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선한 결심을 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눈여겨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시간이 됐을 때 그 사람을 에스라처럼 반드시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개혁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에스라는 개혁해야 될 현실을 봤습니다. 와서 보니 기가 찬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예루살렘에 와보니 들었던 소문보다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는 현실을 본 것입니다. 에스라는 이때 어떻게 개혁을 시작을 합니까? 자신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온 신앙의 동지, 동지들이 천오백 명이 넘었습니다. 이들과 함께 개혁을 시작을 했을까요? 에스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라는 사람들을 먼저 의지하면서 시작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스라서 구 장 십 장에서 분명히 증거하고 있듯이 오히려 에스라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에스라가 먼저 한 것은 개혁해야 될 현실에 대해서 비난하고 공격한 것이 아니라 개혁해내야 될 현실 앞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의 잘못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방 여인을 쫓아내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저도 인간적으로 이 본문을 읽을 때는 좀 불편하기도 합니다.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자문을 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때로는 하나님의 진멸 명령에 순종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힘든 일이죠. 하지만 때로는 싹둑 확실히 잘라내야 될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괴롭지만 백 퍼센트 해결해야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잘 못하기 때문에, 완전히 잘라내지 못하기 때문에 남겨두었다가 다시 이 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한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 이방 여인을 정리하는 것은 어떤 점에서는 이런 것과 맥락을 같이 합니다. 이방 여인을 처리하는 이 문제는 인간적으로 대충 처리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에스라가 결국은 강경책을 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확실히 명령을 내리고 통혼했던 사람들의 명단까지 공개해서 일벌백계로 삼는 강경책을 택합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인간적으로 따져보면 참으로 어렵고 지나친 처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제 생각에 에스라 역시 이 문제를 두고 많은 갈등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스라는 이 문제를 두고 가볍게 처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했음을 전제해 볼 때 이 에스라의 결론은 에스라 개인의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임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에스라의 개혁의 정당성을 인간적 입장에서 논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본문으로부터 이 시대 우리들도 영적으로 혹은 육적으로 통혼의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를 돌아봐야 되는 본문으로 읽는다면 에스라의 이 개혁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에스라서 칠 장부터 십 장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일 강, 이 강, 삼 강을 통해서 우리가 에스라의 내용을 함께 추려봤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기억을 하시며 에스라서를 많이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경 읽기는 이런 개관을 잘 들으시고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독하시고 정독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다 에스라가 되기를 기원해 보는 것입니다. 제이의 에스라, 제삼의 에스라가 우리 한국교회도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한국 사회를 뒤덮고 한국 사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 귀한 아름다운 미래를 우리 다 함께 희망해 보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